귀엽지? 우리는 징계지.
뭐? <laughs> 이게 해놓고 봐, 삼촌 사무실 지저분했고 말이야. 에? 자, 요괴워치 까발레리나 이벤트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짝퉁 요거 메달이 있는데, 자, 우리 연서, 자, 또 도전해 봅시다.
네.
자, 요괴 메달랜드 누르시고 가서 봐.
네.
같이 보자.
까발레리나!
당첨될 수 있겠어?
네.
어, 진행 중인 이벤트, 어, 캠페인 사 탄인데요. 지금까지 뭐 다 모았는데 제로 타입이고요. 어, 제로 타입하고 요괴워치 U 거기서만 작동을 하고요. 어, 한 번에 만 포인트 들어가고 당첨이 삼천 명인데 뭐 금방금방들 당첨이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 그리고 다, 저 당첨된 다음에 택배로, 어, 보내주는데 안, 안 오시면 연락하시면 되고요. 응모하기 첫 번째 해보세요.
피닉스 파워!
눌렀어?
응.
꽝.
와.
아, 네가 잘 들고 있어. 다시 캠페인 누르고 진행 중인 캠페인 가서 어, 누르고 이거 눌러.
이거?
어,
제발.
여기다 놓고 하자. 놓고.
힘이야!
파워 잘 써야 돼 너.
파워!
자, 자, 응모하기
힘이야!
한 번만 눌러.
컨트롤!
또 꽝. <laughs> 괜찮아.
아직 많이 맞았어?
어, 오늘 우리 될 때까지 하자. 두 번 실패했고요. 자, 이번 삼천 원 눌러볼까?
응.
삼천도 한번. 자, 슈퍼파워!
안 돼!
또 꽝.
<laughs>
<laughs> 세 번 실패. 삼천은 안 되겠다. 연속해야겠다. 다시 올리고.
파이어! 파워!
<laughs> 또 꽝. 자, 금방금방 하신 분들 있다고 그러는데 왜 우리 이렇게 안 되냐? <laughs> 아, 한 번에 된 사람들 너무 부러워요.
너 캐라!
꽝!
될 때까지 한다고 했어?
<laughs> 어, 될 때까지 하자 우리. 근데 한 번에도 한 번에도 돈 들어가는 거야 이게. 어, 다시. 당첨될 걸 믿습니까?
네!
눌렀어? 자, 그냥 꽝만 계속 나오지만 연서야, 그래도 기운 내고 일로 와. <laughs> 네가 지금 운동해서 힘들 때가 아니야. 어? <laughs> 자, 다시 응모하기.
파워! 펀치! 펀치! 못 감기겠지.
기다려봐. <laughs> 또 꽝이야. 야, 우리 오늘 왜 이렇게 안 되냐? 어?
뭐, 깡이겠지.
아니야. 그렇게 믿으면 요새 안 돼.
아니야, 깡이야.
될, 될 거라고 해야지. 될 거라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그러면 계속 안 되지.
그래.
자, 이번엔 될 거지? 어?
바보지 뭐.
자, 나는 재수가 좋아라고 해야 해도 될까 말까인데 <laughs> 계속 안 되고 있습니다.
음,
자, 몇 번 안 남았는데.
음.
우와! <laughs> 야, 가서 파이팅 한번 해. 저쪽, 저쪽 가서 파이팅 한번 해.
파이팅!
멋, 멋지게. <laughs> 자, 거의 뭐 칠 점 팔 기 만에, 어, 드디어 당첨이 됐네요. 자, 밑에다가 가셔서 배송 정보 정확하게 입력하시면 되고, 요거 정확하게 입력하시 안 하시면 안 가니까 그거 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분입니다. 자, 한번 그 까발레리나 뭐 짝퉁으로 좀 나와 있고 뭐 개조하시면 가능하죠. 자, 이렇게 요게 제, 제로 타입이고요. 아, 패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공공일일 일일공일 공일일일 공일공일 되어 있습니다. 자, 한글판에서 한번 들어볼까요? 까발레리나 소환해봐, 니가.
싸워!
아니? 소환합니다.
까발레리나!
까발레리나. 자, 요게워치 유에서도 한번 들어봅시다. 연서 소환시켜.
삼촌이 소환 시켜주세요.
까발레리나 소환. 네타발레리나. 자, 하여튼 여러분들한테도 행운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예. <laughs> 네, 주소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입력 누르시면, 자, 입력하셨습니까? 일주일 내는 수정이 가능하며 경과시는 숫게 이렇게 나오죠? 그냥 발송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오케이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됐다고 나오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거는 저기 언, 며칠, 며칠 이후에 발송한다고 나왔을 텐데, 어, 십일월 십삼일 이후에, 그러니까 한 십사일이나 십오일쯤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전에는 우편으로 왔는데 이제 씨제이 택배로 온다고 그럽니다. 가끔 안 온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저기 저기 전화번호 있죠? 일오사사 사육공칠 이쪽으로 전화 거시면 되니까 참고하셔서 잘 받으시고 여러분한테도 행운 있으시기 바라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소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거 뒤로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